오늘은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던 테라룩스 IR 지금 모델 3 차량 지금 두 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. 색상은 둘 다 이제 그레이 색상이고, 지금 왼쪽 차량이 전면이 22%, 오른쪽 차량이 전면 썬팅이 30%로 시공된 차량입니다. 다만 차이점은 왼쪽 차량은 시트가 화이트 시트고요, 오른쪽 차량은 블랙 시트입니다. 두 필름 모두 실내는 거의 비추지 않습니다. 사람이 앉아있으면 그냥 실내 정도만 살짝 보이는 정도고요. 화이트 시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빛 투과가 더 잘 되기 때문에, 빛 반사가 심하기 때문에 같은 농도로 시공해도 좀 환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. 이 블랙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시트 자체가 블랙이기 때문에 빛 반사가 굉장히 좀 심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프라이버시 보호가 조금 더 잘 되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. 사실 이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시인성인데요. 22% 과연 얼마나 어두울까요? 오늘은 뭐 날이 좀 화창한 편입니다. 물론 이제 낮을 기준으로 지금 저희가 보는 거긴 한데, 전면은 테라룩스 IR 22%. 물론 낮이니까 잘 보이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22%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농도일 수 있는데요. 실제로 시인성은 굉장히 좋습니다. 이게 15%입니다. 다음 차량, 요게 이제 30%로 전면이 시공된 차량인데요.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? 측후면은 똑같은 15%인데 전면은 30%, 여기 한 단계 더 밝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실제로 봐도 이거 제가 알고 보니까 보이는 부분이지 모르고 봤으면 이게 30인지 20인지 잘 모를 정도로 22%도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. 블랙 시트 30에 15% 굉장히 좀 프라이버시 보호는 잘 된다고 느껴지고요. 이 정도. 오늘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좀 화창합니다. 그리고 요게 측후면은 같은 15인데 요거의 차이점은 시트가 화이트입니다. 화이트 시트라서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시트가 보이지만 이렇게 봤을 때 프라이버시 보호는 굉장히 잘 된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. 전면 같은 경우가 이렇게 22%입니다. 화이트 시트는 확실히 22%를 해야 그래도 프라이버시 보호된다는 느낌을 좀 받으실 것 같아요. 30%로 했을 때 많은 고객님들이 이거 좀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니냐, 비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거든요. 물론 저희도 이제 틴팅을 하는 입장에서 무조건 뭐 어둡게 하시라 밝게 하시라 이렇게 추천드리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또 고객님들이 그 틴팅 농도에 대해서 또 불만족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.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저라면 화이트 시트면 뭐 22에 15 정도를 많이 할 것 같고요. 블랙 시트라면 뭐 30에 15도 충분하고, 조금 더 이제 프라이버시 보호, 여기도 보시면 뭐 아예 안 보이는 건 아니기 때문에 블랙 시트 같은 경우는 선택의 폭이 조금 더 넓지만 일반적으로는 30에 15, 조금 더 프라이버시를 강조하고 싶다 그러면 22에 15. 저는 뭐 충분히 괜찮은 농도라고 생각을 합니다.